건축, 기계, 선박 등 수많은 인공물의 핵심 자재를 구성하는 철은 산업의 쌀이라고 불립니다. 현재 국내 철근 시장은 연간 1,000만 톤을 웃도는 규모를 자랑하지만 그중 철근 가공업의 매출은 약 4천억 원으로 비교적 영세합니다. 과거 철근 가공은 건설 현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부터 철근 가공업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는데 단순한 구조물의 경우는 문제가 없었지만 건축 규모가 커지고 다양한 디자인의 건물이 생겨나며 더 정교한 철근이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철근 가공업이 하나의 업종으로 분리되었고 국내 7대 제강사가 가공시장에 뛰어들면서 공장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설립 당시 2개에서 3개였던 철근 가공업체는 현재 230에서 240개에 달합니다. 그 중심에는 철근가공업 협동조합이 있었습니다. 한국철근가공업협동조합은 20여 년 동안 업계를 아울렀지만 최근 코로나19와 같은 특수로 인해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신주열 이사장을 만나 산업의 현황을 물었습니다.
저는 현재 금문철강 철근가공사업부 본부장을 맡고 있는 신주열 부사장입니다. 저희들은 내가 금문철강에 입사는 1989년도 입사를 해서 철근 쪽에 경력은 한 25년 정도 됩니다. 철근 가공업체는 지금 현안이 그렇습니다. 도심지에서는 사실은 공장 가공을 할 수가 없어요. 철근 가공은 굉장히 좀 부가가치가 굉장히 낮습니다. 쉽게 말해서 열악합니다. 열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장 설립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원가가 조금 작게 드는 지방 쪽으로 많이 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출퇴근이 곤란하죠. 출퇴근이 곤란하기 때문에 집단 생활을 좀 기숙사를 해야 됩니다. 특히 또 외국인 근로자가 철근 가공업계에는 거의 한 90% 정도가 차지합니다. 또 외국인들은 출퇴근할 수가 없죠. 회사 기숙사라든지 또 다른 회사는 사외 숙소를 얻어서 출퇴근을 시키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코로나19 영향은 굉장히 저희들이 민감한 편입니다. 그 인원 중에 한 70% 이상이면 완전히 14일간 문을 닫고 한 40, 50% 같으면 일부 가동은 시킵니다. 근데 일부 가동을 시키는 게 사실은 자기 역할이 다 있는데 그 인원이 빠지면 50%가 출근한 데 갖고 50%가 생산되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 되면 거의 한 20, 30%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타격이 많죠. 또 이제 코로나19 영향은 아까 외국인이 저희 90%를 했잖아요. 그럼 코로나19 때문에 거의 입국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력 수급이 문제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들어오면 중소기업 중앙회를 통해서 입국 인원이 한 500명 정도 됐거든요. 올 초나 작년까지만 해도 거의 뭐 전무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어느 정도는 정부가 이제 입국이 안 되다 보니까 1년 연장을 해줬습니다. 기한 연장. 거기 4월 초입니다. 4월 3일 기준이거든요. 그럼 이제 올 지금 이제 10월 달이니까 한 4, 5개월, 6, 7개월 남았죠. 그러면 그거 기한을 연장을 안 해준다고 만약에 생각을 하면 좀 아주 뭐 생각하기 싫을 정도로 좀 문제가 많이 되겠죠. 왜 내국인을 안 쓰고 싶겠습니까? 저희들도 뭐 선진국에 좀 들어가다가 보니까 어느 정도 기준에 맞게끔 급여도 지불을 해야 되지만은 아직까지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최고 애로사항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뭐냐면 이 가공업계는 현재까지 이제 운영은 시간에 쥐어짜기네 뭐 거의 뭐랄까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악순환이 계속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 52시간의 타격은 느끼고 있죠. 5월 달인가 6월 달에 전격적으로 시행을 하다 보니까 준비가 아직 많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이 일단 혼란스럽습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68시간을 쉬어도 52시간 줄어들면 약 한 18% 내지 19%가 근로시간이 줄어듭니다. 근로시간이 줄어든다는 것은 아까 얘기는 철근 임가공 노동 집약적인 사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 20% 줄어듭니다. 모든 우리가 기계 감가상각비라든지 그다음에 노무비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고정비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회사라는 게 보통 보면 사내 유본 같은 것도 좀 보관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가공업이 워낙 자꾸 영세해서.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 20% 들면 직격탄입니다. 직격탄. 우리가 그 철근 가공조합에서 2018년도에 우리가 표준 단가를 책정을 했습니다. 왜 표준 단가를 책정을 해야 되느냐 하면 철근을 예를 들면 철근은 철광석 가격이 올라가면 제품 가격이 올라갑니다. 또 뭐 철광석 가격이 내려가면 철근 가격도 내려가겠죠. 임금비는 내려갑니까? 최저시급은 매년 인상이 되잖아요. 전체 우리 가공단가의 약 한 70%는 임금비입니다. 그러면 임금비가 지속적으로 최저시급이 올라가면 올라가 줘야 되는데 현실은 공개 입찰을 붙입니다. 현실적으로 표준 단가가 52,000원이다 하지만은 뭐 아까 타 뭐 가공공장이 뭐 4만 원 후반을 했다, 뭐 4만 원 중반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건설사들이나 제강사들은 야, 뭐 다른 회사에는 뭐 4만 5천 원 운영 잘하는데 왜 뭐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많이 해요. 가공산업 전반이 진짜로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예상도 들고 예감도 들어서 조합에서 주 52시간 대비해 갖고 저희들이 표준 단가 63,000원을 7월 1일부터 발표를 했습니다. 한 현장에 보면 공사기간이 한 1년 정도 됩니다. 7월 1일부터 우리가 표준 단가를 발표를 했는데 현실적으로 운영이 되는 거는 8월달, 9월달이거든요. 그러면 그 공사는 거의 다 내년 올해 말입니다. 지금 현실은 전부 다 작년에 계약했던 거를 그 단가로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일부 제강사나 건설사가 주 52시간 대비 가격은 올려줬지만 현실적으로는 거의 뭐 수준은 작년하고 똑같습니다.
그 단가로.
건설사나 제강사가 우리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대처를 해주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철근 가공이 아까 뭐 시장 규모는 전국적으로 4천억 밖에 안 된다지만 우리가 스톱이 되면 다른 공종에 영향이 굉장히 많이 미칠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올해 이제 또 목표는 조합에서 표준계약서 개정이 있습니다. 표준계약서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권장사항이지만 강제사항은 아닙니다만은 표준계약서에 저희 작은 업체들 또 영세한 업체들 또 하도급 업체들 서로 좀 동등하게 거래를 하자는 그런 취지다 보니까 철근 가공이라는 게 아주 복잡하게 가공을 하는 것도 있고 아주 단순하게 가공을 하는 것도 있는데 아주 일률적입니다. 톤당 얼마예요. 현재는 이제 아까 아파트도 굉장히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제는 뭐 원형도 있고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 아주 다양합니다. 요즘 이제 지진도 어느 정도 문제가 좀 되죠.
아, 내진 설계. 예.
지진을 그럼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주 복잡하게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다 아까 톤당 얼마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은 전부 다 현재 가공 몫으로 다 넘어와 있어요. 표준계약서를 좀 어느 정도는 활성화시키는 게 가공산업의 발전에 굉장히 뭐 영향이 좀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전국에 이제 200군데 내지 한 259군데 업체가 있다 그러는데 이게 그래요. 건설 경기가 좀 좋으면 생겼다가 또 건설 경기가 좀 안 좋으면 좀 작아졌다가 업계가 들어올라 그러면 진입장벽이 좀 있어야 되는 걸 신생업체들이 그런 기준에 경험 이런 게 아무래도 못 따라오겠죠. 그러면 부실도 되고 아까 이야기한 철근가공업계가 발전도 안 됩니다. 최소한의 건설사나 제강사가 요구하는 기술이라든지 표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허가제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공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 가공산업도 하나의 산업으로 일단 인식 전환이 먼저 필요합니다. 백년 기업은 굉장히 힘들더라도 그래도 뭐 최소 한 20, 30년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은 워낙 영세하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뭐 오래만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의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그 비슷한 생각을 여기 철근가공조합하고 굉장히 뭐 토론도 하고 또 제강사하고 건설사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뭔가는 표준화가 돼 갖고 우리가 좀 외부적으로 좀 뭐 휘둘리지 않게끔 이 가공에 종사하시는 부분들이 먼저 좀 정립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철근 가공 시장 전반에 미치는 뭐 작은 영향력이랄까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아마 조합장이 된 것 같고, 후년 정도 되면 철근 가공조합도 아주 큰 건설업에 좀 중추적인 역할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남은 2년 임기 동안은 조합의 전무님하고 일심 단결해서 가공산업이 하나의 산업이 정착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